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운을 전해드리는 톡톡운세입니다. 마음속 소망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축원 기도와 함께 여러분의 하루가 더 따뜻하고 빛나길 기도드릴게요. 행운과 기쁨이 늘 곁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육년 일월 십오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합니다. 쥐띠, 쥐띠님, 오늘은 상황을 가볍게 넘기는 유머 감각이 복을 부릅니다. 괜한 일에 너무 진지하게 반응하면 감정만 소모돼요. 센스 있게 웃으며 넘기면 갈등도 줄고 평화도 찾아옵니다. 작은 일에 집착하지 않는 유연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말 안 해도 알지? 가 통하지 않는 날이에요. 표현하지 않으면 오해만 쌓이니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먼저 건네보세요. 솔로는 대화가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다면 그게 인연의 시작일 수 있어요. 건강운. 턱관절, 목 근육, 잇몸 예민주의. 스트레스가 얼굴로 몰릴 수 있으니 긴장성 이갈이, 턱 꾹 다물기 주의하시고 깊은 호흡과 스트레칭으로 턱선 긴장 푸세요. 직장사업운. 직장인은 이건 나중에 해야지 하는 일들이 몰릴 수 있어요. 오늘 할 일은 오늘 끝내는 게 최선입니다. 사업자는 상품 설명, 공지, 전달 내용에 오해 생기지 않게 쉬운 말로 표현하는 게 포인트. 재물운. 작은 절약이 모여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주는 날입니다. 이거 꼭 사야 하나? 한 번만 더 생각하면 지갑이 웃어요. 지출은 줄고 기분 좋은 득템 기회는 살아있습니다. 오늘의 조언. 가볍게, 유쾌하게 웃으면서 오늘은 무거운 감정보다 유머가 답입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내가 고른 숫자보다 나를 고른 숫자에 숨어 있습니다. 계속 눈에 밟히는 번호 하나, 그걸 중심으로 조합해보세요. 추천 숫자 삼, 십팔, 삼십육. 좋은 시간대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소띠. 소띠님, 오늘은 내가 나를 컨트롤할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괜히 욱하거나 말이 험해질 수 있는 날이에요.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판단할수록 상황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살짝 예민해진 상태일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상대방 말의 의도보다 내 해석이 감정에 끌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솔로는 나를 먼저 아끼는 태도가 좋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됩니다.
건강운. 무릎 통증, 하체 피로, 순환 저하주의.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 속에 운동이 부족해진 신호예요. 저녁에 꼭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해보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자잘한 일처리에서 실수가 생기기 쉬운 날. 특히 이메일, 보고서, 메신저 등 말의 정리력이 실수를 줄입니다. 사업자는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은 다음 날로 미루는 게 유리할 수 있어요. 재물운. 지출 계획을 조정하면 새는 돈을 꽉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구독료, 정기배송, 자동결제 항목 점검 강추. 아끼는 기쁨이 클수록 운도 쌓입니다. 오늘의 조언. 감정이 흔들려도 중심은 내가 잡아야 합니다. 침착한 하루가 큰 복을 부릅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거절감이 든 숫자에 복이 붙습니다. 몇 번 골랐다가 지웠던 숫자, 남이 싫다 했던 숫자. 바로 그게 답입니다. 추천 숫자 육, 이십, 삼십칠. 좋은 시간대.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호랑이띠. 호랑이띠님, 오늘은 판단이 흐려질 수 있으니 확신 없는 일은 미루는 게 정답입니다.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는 날이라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엔 타이밍이 별로예요. 지금은 관망할 때. 애정운. 기혼자분은 함께 있는 시간보다 각자 쉬는 시간이 더 회복이 될 수 있는 날이에요. 적당한 거리두기가 사랑의 숨을 틔워줍니다. 솔로는 괜히 마음을 들켰다가 민망해질 수 있어요. 오늘은 눈치껏 한 발 물러서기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두통, 집중력 저하, 과한 피로 주의. 잠은 충분히 잤는데도 피곤하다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쌓인 신호예요. 일찍 퇴근 후 뇌휴식을 챙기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왜 이렇게 일하기 싫지? 싶은 날. 의욕보다 루틴 유지에 집중하세요. 사업자는 급하게 바꾸려 하면 손해가 따릅니다. 오늘은 유지, 보완, 보류, 변화는 내일로. 재물운. 실수로 새는 돈이 생길 수 있는 날. 자동이체, 중복결제, 잘못된 송금 등 작은 실수에 금전이 휙 빠질 수 있어요. 확인, 또 확인. 오늘의 조언. 오늘은 멈춤이 능력입니다. 당기기보다 내려놓는 게 복을 지킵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숫자 사이 연결고리에서 작동합니다.
연결된 느낌, 짝이 맞는 느낌, 리듬감 있는 숫자들이 잘 맞습니다. 추천 숫자 칠, 십칠, 이십칠. 좋은 시간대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토끼띠. 토끼띠님, 오늘은 말보다 분위기를 읽는 날입니다. 괜히 딱 부러지게 말하다 오해 살 수 있어요. 상대의 눈치, 분위기, 흐름을 보면서 부드럽게 넘어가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서로의 시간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하루가 바쁘면 자연히 대화가 줄 수밖에 없지만 그렇다고 애정이 줄어든 건 아니니까 잠깐이라도 마음을 전해보세요. 솔로는 에스엔에스, 온라인상에서 관심 표현이 들어올 수 있는 날이에요. 건강운. 피부 트러블, 입 주변 열감, 알러지 주의. 특히 스트레스로 인한 두드러기나 입술 트러블 가능성 있어요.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수분 섭취 늘려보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동료와의 의견 차이에서 감정 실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기분 따라 말하면 오해가 생깁니다. 사업자는 오늘은 감성보단 데이터로 설득해야 하는 날. 느낌보다 수치가 통하는 흐름입니다. 재물운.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수익이 생길 수 있어요. 작게는 포인트, 캐시백, 크게는 수금 지연됐던 돈이 들어오는 흐름. 기다리던 돈 소식이 들릴 수 있는 날이에요. 오늘의 조언. 말은 줄이고 마음을 읽으세요. 상대의 기분을 헤아릴 줄 알면 복이 따라옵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무의식의 흔적이 중요합니다. 메모, 캘린더, 낙서, 검색창 기록 등 숫자 흔적을 찾아보세요. 추천 숫자 이, 십오, 삼십구. 좋은 시간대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용띠. 용띠님, 오늘은 내가 중심을 잡으면 주변이 따라오는 날입니다. 누가 뭐라든 오늘만큼은 내 페이스를 잃지 마세요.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일이 술술 풀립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사소한 오해가 생각보다 커질 수 있으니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라는 태도는 금물. 상대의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면 금세 풀립니다. 솔로는 기대하지 않은 사람에게 호감을 느낄 수 있어요. 정해둔 이상형 틀을 조금 넓혀보세요. 건강운. 눈 침침함, 목 뒤 뻣뻣함, 자세 틀어짐 주의. 컴퓨터, 스마트폰 오래 사용했다면 스트레칭과 자세 교정이 꼭 필요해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맡은 일만 제대로 하면 된다는 태도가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괜히 남일까지 끌어안으면 피곤해져요. 사업자는 브랜드 신뢰도를 높일 만한 행동이나 소소한 이벤트 기획에 운이 좋습니다. 재물운. 중간 규모의 수익이나 거래가 성사될 수 있어요. 특히 부업, 프리랜서, 추가 수익 창출 쪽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들어옵니다. 오늘의 조언. 다른 사람보다 내 기분을 다스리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숫자의 감정을 읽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 숫자는 나를 밀어내는 것 같아. 그런 숫자도 용기 내어 받아들이면 반전이 생깁니다. 추천 숫자 오, 십이, 삼십삼. 좋은 시간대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뱀띠. 뱀띠님, 오늘은 내가 가장 잘하는 일에 집중할 때입니다. 괜히 새로운 걸 하려고 욕심부리면 기존 것도 놓치기 쉬운 날이에요. 내가 가장 익숙한 방식으로 내 페이스로 움직이세요. 애정운. 기혼자분은 가족에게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마세요. 실망은 기대에서 오니까 오늘은 해준 것보다 해줄 수 있는 만큼으로 마음을 다잡으세요. 솔로는 기대도 실망도 없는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어요. 건강운. 위장 예민, 소화불량, 과식주의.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푸는 패턴이 있을 수 있어요. 가볍게 씹고 천천히 먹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루틴한 업무에서 성과가 나올 수 있어요. 특별한 것보단 꾸준함이 강점입니다. 사업자는 너무 많이 벌려놓은 일부터 정리하세요. 덜어내야 속도가 나요. 재물운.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고 있는 자원을 효율적으로 돌리는 운세. 알뜰함이 복을 부릅니다. 오늘의 조언. 가장 익숙한 길이 지금은 가장 안전한 길일 수 있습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숫자의 모양에서 감정이 작동합니다. 동그랗거나 뾰족하거나 내 눈에 기분 좋게 들어오는 숫자를 고르세요. 추천 숫자 팔, 십육, 삼십. 좋은 시간대 밤 여덟 시에서 열 시. 말띠. 말띠님, 오늘은 순서대로 움직이면 길이 보이는 날입니다. 여기저기 손대지 말고 한 번에 하나씩 처리하세요. 정신없이 바쁜 날일수록 우선순위를 정확히 정해두는 것이 열쇠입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대화보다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는 날이에요. 말은 안 해도 서운하다는 표정이 다 드러날 수 있으니 표정 관리 잘해주세요. 솔로는 소개팅보다는 친구나 지인의 소개로 만남이 더 잘 풀릴 수 있어요. 건강운. 종아리 피로, 발바닥 통증, 신경성 피로 누적주의. 하루 종일 서 있거나 많이 걷는 분들은 저녁에 꼭 다리 마사지와 족욕 추천드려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여러 건의 업무가 겹칠 수 있으니 시간 분배가 핵심. 특히 오후 세 시 이후로 집중력 떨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건 오전에 처리하세요. 사업자는 협력업체나 외주와의 커뮤니케이션이 관건이에요. 단어 하나, 조건 하나 꼼꼼히 체크. 재물운. 작은 돈이지만 기분 좋은 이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장난 물건 환불, 중고거래, 성사, 포인트 자동 적립 등 생각지도 못한 수익이 짧게 스쳐갈 수 있어요. 오늘의 조언. 일이 많을수록 순서가 중요합니다. 복은 정리된 마음에 들어옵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무심코 따라 쓴 숫자에 있습니다. 누가 말해서 적었던 번호, 의미 없이 적어놨던 숫자를 조합에 포함해 보세요. 추천 숫자 사, 십일, 삼십사. 좋은 시간대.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양띠. 양띠님, 오늘은 오래된 습관을 고치면 인생이 바뀔 수 있는 날입니다. 그게 작은 거라도 오늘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습관 하나가 하루 기분을, 기분이 운을 바꿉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사소한 일로 짜증이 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설거지, 정리 안 됨, 잔소리 등. 이럴 때일수록 말 한마디보다 웃음 한 번이 해결사예요. 솔로는 과거 인연이 슬며시 생각날 수 있지만 다시 돌아가긴 어렵습니다. 오늘은 정리의 날이에요. 건강운. 목 통증, 어깨 뻐근함, 뒷목 긴장주의. 특히 스마트폰 장시간 사용으로 자세가 틀어질 수 있으니 고개를 위로 드는 습관만으로도 컨디션이 달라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중간 관리자 역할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윗사람 눈치 vs 아랫사람 불만 사이에서 감정보다 프로답게 대응해야 합니다. 사업자는 중단된 프로젝트나 제안서에 다시 운이 붙을 수 있어요. 묵혀둔 아이디어 다시 꺼내보세요. 재물운. 줄일 수 있는 소비 루틴을 바꾸면 이번 달 가계부 흐름이 확 달라집니다. 커피 줄이기, 택시 대신 버스, 저녁 외식 줄이기 등 하나만 바꿔도 남는 돈이 생겨요. 오늘의 조언. 습관이 바뀌면 삶도 바뀝니다. 오늘은 그 첫날이 될 수 있어요. 로또 꿀팁. 오늘은 두 개 숫자의 간격이 포인트입니다. 십 이상 간격이 벌어진 숫자들이 지금 운세의 흐름과 맞습니다. 추천 숫자 구, 이십이, 사십. 좋은 시간대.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원숭이띠. 원숭이띠님, 오늘은 귀를 열면 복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말하기보다 들어주는 자세가 운을 부릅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면 그 속에 의외의 기회가 숨어 있어요. 애정운. 기혼자분은 서로의 루틴 차이를 이해하면 다툼이 줄어요. 내 방식이 항상 옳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사람은 저래야 편한가 보다 인정하면 훨씬 편해집니다. 솔로는 지금은 누굴 만나기보다 내 감정을 먼저 돌보는 시간이 더 중요해요. 건강운. 편두통, 눈피로, 메마른 입술주의. 특히 마감, 작업, 공부 등 집중 많이 하시는 분들은 쉬는 시간에 눈 감기 꼭 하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나서기보다 들어주는 쪽이 더 유리합니다. 오늘은 조용한 공감이 상사의 신뢰로 연결될 수 있어요. 사업자는 고객 피드백 중 불편한 부분에 귀 기울이면 개선 포인트가 명확해집니다. 재물운. 정보 하나로 지출이 줄 수 있는 날. 예를 들어 할인 정보, 공동구매, 무료 이벤트 등. 오늘은 남이 아는 꿀팁이 내 재물운을 바꿉니다. 오늘의 조언. 오늘은 말보다 귀가 복을 담는 그릇입니다. 들어보세요. 기회는 거기 있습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숫자가 보일 때의 내 감정에 반응합니다. 보고 기분이 살짝 좋아졌다면 그건 이미 나에게 오는 숫자입니다. 추천 숫자 일, 십구, 삼십이. 좋은 시간대. 오전 열한 시에서 한 시. 닭띠. 닭띠님, 오늘은 쌓인 감정이 표출되기 쉬운 날입니다. 괜히 말로 감정을 푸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말이 나올 수 있어요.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발 물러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배우자의 말보다 행동에서 감정을 읽어야 합니다. 쌓인 피로가 말투로 튀어나올 수 있어요. 대화보단 작은 배려가 더 큰 위로가 됩니다. 솔로는 밀당보다 솔직함이 통하는 날. 진심은 의외로 잘 읽힙니다. 건강운. 혈압 변동, 가슴 답답함, 불면 주의. 스트레스가 체내에 쌓일 수 있는 날이니 심호흡과 저녁 루틴 조정으로 에너지 배분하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사소한 지시 하나에 기분 상할 수 있지만 감정은 숨기고 일에만 집중하는 게 득입니다. 사업자는 직원 관리, 내부 문제에서 대화보다 원칙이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어요. 재물운. 소비 유혹이 많은 날이지만 지금 참으면 다음 주가 편합니다. 괜히 스트레스 쇼핑하게 될 수 있으니 장바구니에 담고 하루만 참아보세요. 오늘의 조언. 내 말보다 내 감정을 먼저 다스리세요. 복은 안 터진 하루에 쌓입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감정의 고조가 끝났을 때 숫자를 고르세요. 흥분한 상태, 초조한 상태에선 피하고 조용해졌을 때 떠오른 숫자가 복입니다.
추천 숫자 십, 십사, 삼십팔. 좋은 시간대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개띠. 개띠님, 오늘은 나서지 않아도 중심이 되는 날입니다. 굳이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당신의 존재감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흐름이에요. 조용한 자신감, 그게 오늘 최고의 무기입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서로 말수가 줄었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말 없을수록 작은 스킨십 하나가 마음을 녹입니다. 솔로는 새로운 사람보다는 예전에 스쳐간 인연이 떠오를 수 있어요. 지금 연락해도 늦지 않을지도요? 건강운. 등, 척추, 허리 피로 주의. 앉는 자세만 제대로 잡아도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어요. 허리 쿠션, 등받이, 의자 높이 점검해 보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그동안 미뤘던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면 생각보다 좋은 반응이 따라옵니다. 오늘은 구상보다 실행이 필요한 날. 사업자는 에스엔에스 홍보, 후기 마케팅이 의외의 파급력을 줄 수 있어요. 재물운. 지름신이 스치지만 신중함이 지갑을 지킵니다. 무언가 사고 싶다면 내일 아침까지 보류해보세요. 오늘은 절약보다 충동 방어가 키입니다. 오늘의 조언. 눈에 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중심에 서 있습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비슷한 느낌의 숫자끼리 묶었을 때 활성화됩니다. 리듬감이나 패턴이 있는 숫자, 조합이 유효합니다. 추천 숫자 십삼, 이십오, 삼십오. 좋은 시간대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돼지띠. 돼지띠님, 오늘은 하던 대로 하면 길이 열린다는 날이에요. 새롭고 대단한 걸 시도하기보다는 익숙한 루틴을 충실히 지키는 게 복을 부릅니다. 지금의 흐름만 잘 지켜도 충분히 괜찮아요. 애정운. 기혼자분은 가족 간 사소한 말실수로 감정이 생길 수 있어요. 조금만 말투를 부드럽게 바꾸면 갈등은 미리 예방할 수 있어요. 솔로는 별 생각 없이 한 마리 호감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대화 속에서 좋은 인연이 싹틀 수 있어요. 건강운. 소화불량, 배앓이, 속 쓰림주의. 밀가루, 찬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오늘만큼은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이 위장을 달래줄 거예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너무 조용하다 싶을 정도로 사건 없이 무난한 흐름.
이럴 땐 괜히 일을 벌이지 말고 정리, 백업, 준비에 집중하세요. 사업자는 정체된 듯 보이지만 뒤에서 천천히 쌓이는 신뢰가 커지고 있습니다. 재물운. 실속 위주의 소비는 오케이. 하지만 기분 전환용 지름은 후회 가능성. 오늘은 필요한 물건만 계획적으로 사세요. 남는 돈은 저축이나 다음 주를 위한 미리 확보로 활용하면 good. 오늘의 조언. 지금의 리듬을 지키는 게 당신에게 가장 안정적인 복이 됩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선택을 미뤄둔 숫자가 핵심입니다. 늘 쓸까 말까 하던 번호, 그걸 오늘은 써야 합니다. 추천 숫자 이십사, 이십육, 사십삼. 좋은 시간대 오후 열두 시에서 두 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